할렐루야. 금주 주일에는 풀어주리라, 하나님의 할 일, 인간 할 일 이라는 두 가지 주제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깊고도 중요한 말씀 마음에 잘 새기고 실천하고 있죠. 이어 오늘은 주일 말씀의 속편 말씀으로 하나님은 할 일 다 하며 오셨다. 또 하나의 주제는 하나님은 보낸 자를 통해 돕는다. 하나님은 할 일 다 하며 오셨다. 하나님은 보낸 자를 통해 돕는다. 라는 두 가지 주제로 말씀하겠습니다. 말씀 시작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말씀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느 시대는 하나님을 대하는 것을 보고 심판하기도 하고 또 어느 시대는 하나님이 보낸 자를 대함을 보고 심판하기도 하십니다. 자, 하나님을 대하는 것을 보고 심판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대하는 것을 보고 심판하시기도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보낸 자를 통해 말씀하시고 돕고 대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전능하신 하나님은 공경하고 사랑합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을 미워하고 싫어하고 대적을 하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항상 사람들이 대적할 때는 하나님이 보낸 사명자나 구원자를 대적하고 핍박합니다. 그러므로 그를 대하는 것을 보시고 그를 대하는 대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예수님 때도 그랬습니다. 구시대 율법주의자들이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고 하나님이 보낸 예수님을 대적했습니다. 고로 이것을 보시고 하나님은 화복을 좌우하시고 심판을 하셨습니다. 어느 시대든지 그러했습니다. 자기들이 섬기는 자에게는 잘합니다. 그러나 그가 보낸 자에게는 제 마음대로 막 대합니다. 이를 보고 그를 보내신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 심판을 하십니다. 아멘. 자, 이 내용 잘 숙지하시고요. 자, 다음 선생이 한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말하며 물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예수님이나 하나님이 보낸 자를 대적하는 자들을 그냥 놓아두십니까? 그리고 선미사를 나가는 자들을 왜 그냥 놓아두셨는지요? 하나님이 도왔으면 그들이 안 나갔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약한 자들을 조금만 도왔어도 전능자가 도왔기에 절대 나갈 수가 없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도왔으면 선미사를 나가거나 불신하는 자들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자기 행위대로 그냥 놓아두셨습니다. 전능자 하나님이 정말 도왔다면 그들이 섭리사를 나갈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라고 기도하며 물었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선생이 섭리사를 못 나가게 그렇게 생명을 내걸고 말을 해줘도 어떤 자는 나가는지도 모르게 나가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선생님처럼 이 문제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선생이 생각한 것을 말하며 기도하기를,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은 나가는 것을 아시잖아요. 그때 그 능력으로 잡았으면 안 나갔을 것입니다. 잡았으면 나가지를 않았을 텐데 안 잡아서 나갔습니다. 전능자 하나님과 성령님 그리고 예수님이 도왔다면 사탄이나 시험이나 환난을 절대 다 이기고 섭리사를 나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안 도와서, 안 도와줘서 이 모든 것을 연약한 생명들이 이기지 못하고 결국 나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성령, 예수님께 내가 그렇게 간구하고 기도해도 안 도와주시니까 그들이 못 이기고 나간 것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여기에 대해 말씀하시기를, 그렇지 않노라. 섭리사를 나간 자들은 나 하나님이 보낸 자를 통해 구원 역사를 하는데 그 보낸 구원자를 불신한 연고로 환난을 이길 힘이 없어 나가고, 그를 배신하고 싫어한 연고로 사탄도 그 어떤 것도 이기지 못하고 스스로 나갔노라. 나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는 보낸 자를 통해 돕는다. 그런데 그를 불신하든지 싫어하면 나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를 불신한 자가 되어 전능자 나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의 신이 떠나버린다 하셨습니다. 어느 시대나 하나님은 그 보낸 자를 통해 말씀을 주시고 구원하시고 그와 함께 도우십니다. 그가 하나님의 육신이기 때문입니다. 그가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이 쓰는 몸이기 때문입니다. 알겠습니까? 하나님과 성령님은 또 말씀하시기를, 그를 통해 나 하나님과 성령이 매일 도울 것을 도왔다. 더 이상 도울 것이 없이 행한 대로 다 도왔다. 그렇지 않고는 나 하나님과 성령도 성자도 구원자도 구원을 못 시키기 때문이다. 나 하나님과 성령은 해야 될 일을 다 했다. 그를 통해 지나치게까지 다 도왔다 하셨습니다. 믿습니까?
고로 보낸 자에게 잘하다가 어떤 일로 인하여서든지 믿지 않거나 불신하게 되면 그것으로 그 사람은 끝납니다. 어느 종교의 교파도 자기 추종자를 믿고 따르며 역사를 펴갑니다. 그러다 그 따르던 자를 불신하면 거기서 나오죠. 하나님의 섭리 역사도 그러합니다. 보낸 자를 통해 하나님은 예정한 새 역사의 그 뜻을 펴며 목적을 행하십니다. 창조 목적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은 창조 목적의 역사도 그 보낸 자를 통해 시작하셨습니다. 이 세상은 육의 세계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이 보낸 자를 통해서 행하셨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직접 행하실 것과 성령이 행하실 것, 또 성자와 예수님이 행하실 것 중에 어떤 것은 보낸 자 없이도 직접 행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육의 세계인지라 육신 있는 자를 보내어 그 보낸 자를 통해 육신 있는 자들을 돕고 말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에게 미리 말해줘서 그가 말씀으로 심정타게 전해주었습니다. 성경 역사를 보면 하나님은 어느 시대나 항상 보낸 자를 통해 그 시대 구원의 역사와 하나님이 약속한 각종 뜻을 펴셨습니다. 어느 종교든지 보낸 자를 통해 역사하시니 그를 불신하면 거기서는 못 살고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 사랑 등 각종 책임을 못하면 쫓겨나기도 합니다. 자기는 자기가 나왔다고 하나 하나님이 쫓아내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이 천사도 하늘에서 쫓아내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반대하고 불순종했기 때문이죠. 혹은 환난을 못 이겨 자기가 나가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도와도 자기 책임을 못해서 신앙이 죽는다는 거예요. 보낸 자 머리와 끊어지면 그 지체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혼과 영이 그것으로 끝납니다. 사망에 처한 자가 됩니다. 그래서 왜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이 그 약한 영이나 육을 안 잡아주셨느냐 하지만 전능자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이 도울 만큼 모두 다 돕고 잡아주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하십니다. 어느 시대나 나 하나님이 구원하려 보낸 자가 생명인데 믿고 따르다 그를 불신하면 이는 마치 공중에서 잡고 있던 손을 놓은 격이다. 그 잡은 손을 놓으면 나 하나님은 불신하고 손을 나 하나님을 불신하고 손을 놓은 것이다. 고로 거기서 끝난다 하셨습니다.
구원자, 그를 믿고 왔기에 그로 인하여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됩니다. 모세 때 모세를 불신하니 하나님을 불신한 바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인도하셨기 때문이죠. 고로 모세를 불신한 자들은 광야에서 끝났습니다. 선지자 때도 그러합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인도했습니다. 고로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으면 백성 중에서 끊는다고 했습니다. 신약 때 구원하며 인도하여 온 예수님, 그를 불신하면 하나님이 따로 인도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육신을 쓰고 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와 같이 이 시대도 보낸 자의 육신을 쓰고 행하셨습니다. 고로 그를 불신하면 거기서 끝나는 것입니다. 그를 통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항상 표상을 통해 행하시면서 도울 것을 다 도왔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성령이 안 도와서 나간 것이 아닙니다. 보낸 구원자를 불신하여 스스로 나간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낸 자를 통해 물에 빠진 자를 건져놓고 병든 자를 고쳐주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나오게 하셨는데 그를 불신하니 다시 사망으로 갔습니다. 구원할 기회가 없고 다시 옛날처럼 할 수 없으니 그대로 사망에 먹힌 바가 된 것입니다. 고로 표상인 구원자를 불신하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를 다시 믿고 회개하고 다시 따라야만 구원의 역사가 다시 일어납니다. 아멘. 유대 율법주의자들은 하나님을 믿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불신했어요. 그러니 하나님은 거기서 새 역사를 안 하셨습니다. 그들과 자녀권 역사를 안 펴셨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자녀권 역사를 펴, 폈습니다. 예수님이 아들로서 자녀 조건을 세웠기 때문입니다. 그와 같이 이, 이 시대도 신부의 조건을 세운 자를 보내어서 그가 전하는 말씀을 듣고 그를 믿고 따른 자들만 신부가 되게 하여 그들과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펴신 것입니다. 그러니 그를 부인하면, 그를 부인하면 새 역사, 신부 역사, 천년 혼인잔치에 참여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부인하고 나가면 어디서든지 안 됩니다. 구시대에서 영도 끝나고 육도 그것으로 끝납니다. 알겠습니까? 하나님이 보낸 자를 통해서 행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보낸 자를 믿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와 함께 행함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한 여자가 한 남자를 사랑하고 믿고 가다가 배신하면 그 남자와는 끝납니다. 하나님의 역사와도 구원자와도 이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왜 하나님이 자기를 안 도와주느냐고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성령은 합당할 때마다 늘 그를 통해 도우셨습니다. 믿습니까? 보낸 자를 불신함이 하나님을 불신함입니다. 그를 육으로 삼고 항상 도와주십니다. 그렇게 각종으로 돕고 사랑해 주었습니다. 그래도 그를 인성으로 보고 그를 인성으로 보고 불신하니 그를 불신한 자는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을 육적으로 불신한 자요 영적으로도 불신한 자가 됩니다. 아멘. 선생님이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께 나를 도와달라고 하니 뭐라고 대답을 하셨겠느냐, 하셨겠습니까? 지금도 너의 육을 통해 정신과 마음을 통해 도와줄 것을 다 도와주고 있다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모두도 다 돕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섭리 역사도 하나님이 할 일을 다 하시며 지금까지 역사를 다 펴오셨습니다. 안 한 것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모르고 할 일을 안 하시고 왔다고 자기 중심적으로 말을 합니다. 이같이 제대로 모르고 말을 하나 하나님이 자기 육신을 통해 돕고 자기 정신과 마음을 통해 돕고 보낸 구원, 구원자를 통해서 돕습니다. 하나님은 할 일을 다 하셨, 하셨습니다. 할 일을 안 하시고 하나님이 존재하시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섭리사를 나간 자들은 보낸 자를 불신하고 이제 하나님, 예수님, 성령만 믿어야지 그렇게 말을 합니다. 유대 율법주의자들은 어땠습니까? 유대 율법주의자들은 하나님이 보낸 메시아 예수님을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면서 안 믿고 하나님만 믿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새 역사를 못 이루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약속한 것도 이천 년간 못 이루고 자녀가 되는 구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보낸 자 예수님을 믿고 산 자들은 다 구원받아 자녀로서 살고 영원한 자녀권 천국을 기업으로 받았습니다.
창조 이후 하나님이 시대마다 보낸 자를 쓰고서 구원 역사를 이루면서 오셨습니다. 이 시대 역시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은 보낸 자를 쓰고 모든 목적의 뜻을 행하십니다. 자기 영과 혼과 마음이 자기 육신 쓰고 행하듯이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의 영은 그때마다 자기가 보낸 자 합당한 육신을 쓰고 행하십니다. 그리고 끝내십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에 보낸 자를 안 믿고 예수님만 믿고 성령만 믿고 산다고 하지만 그들은 이미 보낸 자를 불신하니 육도 영도 구원을 상실해서 사망의 몸이 되었습니다. 구원자는 바로 그 시대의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불신하면 다 끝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육신끼리도 자기에게 합당한 육신을 쓰고 행하고 어느 때는 자기 영도 합당한 육신을 쓰고 행합니다. 항상 사랑도 상대 육신을 쓰고 행하듯 하나님의 영도 성령도 보낸 자, 육신 있는 자를 쓰고 행하십니다. 세상에서 자기가 직접 못하는 것은 상대 육신을 쓰고 행합니다. 거의 세상 모든 인생의 삶이 이러하고 하나님도 육천 년 동안 세상 구원 역사를 하실 때 육신 있는 자를 보내서 그 몸을 쓰고 그 뜻을 행하시며 역사를 펴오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보낸 자를 통해서 새 뜻을 펴시는데 보낸 자를 불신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기서 끝납니다. 다시 믿고 따라야만 거기에 해당되는 구원과 하나님의 뜻을 다시 이룰 수 있습니다. 어떤 자는 보낸 자를 불신하고 딴 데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과 성령을 믿고 산다 하지만 예수님이 이천 년을 기다렸다 그 보낸 자 육신 쓰고 오셨고 하나님과 성령도 다시 보낸 자를 통해 오셨는데 이를 불신한 연고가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끝나는 것입니다. 서미사를 나간 자들이 사십오 년 동안 이같이 그릇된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실상이 그렇습니다. 하나님, 성령, 예수님을 떠나서 그러합니다. 그 뜻을 딴 데서 편다고 하지만 그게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시대 조건을 세운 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선지자가 할 일을 자기가 한다고 하고 또 주가 할 일을 자기가 한다고 하는 자나 같습니다. 사울 왕같이 하면 망령된 자입니다. 하나님께 책망받습니다.
항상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이 육신 있는 합당한 자를 쓰고서 구원 역사를 시작하시고 그 구원자가 죽으면 그 지체들이 그의 육신이 되어서 합니다. 생명권을 벗어나면 신앙적으로 사망권에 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보낸 자를 신부로 삼고 창조 목적을 이루고 천년 혼인잔치 역사를 펴가시는데 따라가다 보낸 자를 불신하고 떠나가서 하나님, 성령, 예수님만 믿으면 괜찮을까요? 거기서는 신부로서 천년 혼인잔치의 뜻을 절대 못 이룹니다. 불신하고 행한 대로 사망권에 처합니다. 그들은 생명권을 벗어나서 저주의 세계로 근본된 토지를 갈러 사망으로 간 자들입니다. 그곳은 사탄의 세계입니다. 그런데도 자기들은 섭리사를 나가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만 믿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는 그리스도와 일체인 머리가 없는 지체들입니다. 성령권을, 성령권을 벗어난 자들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목적도 보낸 자를 통해서 하나님 입장에서 다 행하셨습니다. 안 하고는 했다고 못합니다. 영은 영의 제도와 그 차원의 입장에서 행하고 육은 육의 입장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한 뜻, 하나입니다. 보낸 자 육신을 쓰고 하나님이 한 번 뜻을 행하셨으면 역사를 이루고 끝난 것입니다. 개인이 못했다고 하나님이 다시 개인적으로 역사를 하지 않습니다. 과거에 못했든지 현재에 못하든지 못한 것은 끝나고 다음의 것입니다. 한 자와 다음의 것도 하고 가십니다. 하나님은 보낸 자를 쓰고 지상의 구원 역사, 창조 목적 역사를 행하십니다. 그러니 그를 불신하면 하나님도 끝난 것이나 같습니다. 그를 통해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그를 믿고 따르지 않으면 하나님도 그것으로 그 주관권의 역사는 끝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보낸 자는 측량대 같은 표상입니다. 그를 기준으로 정한 주관권을 벗어나면 다른 땅이나 같습니다. 그 주관권을 벗어나면 성전 방마당 이방의 땅입니다. 하나님의 땅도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도 몸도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시대에 보낸 자는 기준자입니다. 표상자입니다. 그 주관권 안에 들어가야 그 시대 하나님의 주관권 취급을 받습니다. 그가 머리가 되고 따르는 자는 그들의 몸들이 되어서 같이 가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이 보낸 자는 그 시대 구원의 머리입니다. 그리고 믿고 따르는 자들은 지체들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깨끗한 데 쓰이고 더럽게 하면 화장실같이 쓰입니다. 해가 안 뜰까 걱정하지 않듯이 하나님이 그 보낸 자, 구원자와 함께 안 하실까 그런 걱정은 하지 말기 바랍니다. 그와 일체된 자가 산 자들입니다. 영생길을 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불신한 자는 하나님과 그를 보낸 자를 불신한 자입니다. 이는 새롭게 할 기회가 없습니다. 다시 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자와 같습니다. 그러니 백성 중에서 끊어집니다. 자, 지금까지 주일 속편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을 정리하자면 항상 하나님은 그 보낸 자를 통해 돕고 구원 역사를 하시는데 그를 불신한 연고로 사탄도 그 어떤 것도 이기지 못하고 스스로 섭리를 나간다고 했습니다. 그를 불신하든지 싫어하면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를 불신한 자가 되어 전능자 하나님, 성령, 성자와 예수의 신이 떠나버린다고 했습니다. 하나님도 성령도 성자도 주도 다 우리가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도울 것을 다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 할 일, 그런데 하나님 할 일 다 하셨는데 우리 할 일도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절대 다 하시니 이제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만 생각하고 그걸 기다리고 있지만 말고 자기 할 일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오늘 말씀의 그 능력과 권세로 말씀의 주인공이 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말씀, 하나님은 할 일 다 하며 오셨다. 두 번째, 하나님은 보낸 자를 통해 돕는다. 주일 말씀의 속편으로 주신 이 말씀 마쳤습니다.